이번 달에 있었던 얘기인데 청약 공모주라고 처음 상장하는 회사들한테 제일 싸게 첫 주식을 받는 거거든요. 청약 공모주. 그러면 그거를 딱 청약을 하면 아파트도 싸게 맨 처음에 지어지는 걸 받는 거잖아요. 그래서 주식도 청약 공모주를 이제 신청하면 누구나 받을 수 있어요. 그래서 그거를 하면은 상장하는 날 아홉 시에 딱 팔아야 가장 큰 이익을 보통 얻어요. 근데 제가 그거를 항상 기록을 막 하다가 국내 주식시장이 안 좋았어가지고 안 하다가 최근에 이제 이재명 대통령 당선되고 나서 코스피 올린다고 장이 좋았단 말이에요. 그래서 청약 공모주를 막 시작을 했는데 매주 상장하는 거 다르고 청약하는 거 다르고 막 이러니까 제가 처음으로 청약을 받아놓고 까먹은 거예요. 그래서 어느 날 갑자기 제 주식 앱을 열었는데 마이너스 삼십 몇 프로짜리가 있길래 이게 뭐야? 이러면서 들어갔는데 제가 청약을 안 해가지고 그냥 갖고 있습니다. 마이너스 삼십육 퍼센트. 뭐 몇천 원 손실이긴 한데 그런 걸 놓쳤다는 게 좀 어이가 없었고 잘 챙겨봐야죠.